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사용 설명서. 재미있게 젊게. 예부터 젊어 보이는 사람이 건강하고 오래 산다는 말이 있다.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일상에서 느끼기는 그리 쉽지 않다. 덴마크 대학 연구팀이 70세 이상의 일란성 쌍둥이 387쌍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젊어 보이는 사람이 실제로 건강하게 오래 살았다고 한다. 세포 끝에 돌기되어 있는 텔로미어는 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짧아지고 분열이 멈추면 죽는다는 게 근래에 밝혀졌다. 그런데 거친 삶을 산 사람이거나 애를 태우며 산 사람일수록 텔로미어가 빨리 짧아진다고 한다. 그래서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젊어 보여야 하고 젊어 보이려면 인생을 조금 더 재미있게 살아야 한다. 내일 또 만나요.